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하늘 영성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원 목사님의 평안을 누리는 훈련이라는 글을 나누고 싶습니다. 파도 속에서 평안을 누리는 것은 한순간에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랜 세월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평안을 앗아가려고 하는 많은 공격에 우리는 처하게 됩니다. 비난과 오해와 무례한 대우와 갑자기 다가오는 어려움, 예상치 못한 재난 등등이 우리에게 날마다 전쟁을 몰고 옵니다. 이러한 사소한 전쟁들 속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점점 더 실제적인 영성과 실제적인 천국의 은총을 누리게 됩니다. 세계적인 피아노 연주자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듯이 우리의 진정한 영적 실제, 친밀한 주님과의 누림을 위해서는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훈련을 통과하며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평안을 훈련하십시오. 오늘도 평안을 훈련하십시오. 오늘도 마음을 상하게 하는 사소한 문제들을 편안함으로 통과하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영적 전쟁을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수행하십시오. 여행이 길어질수록 우리는 천국의 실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다윗과 사울의 집 전쟁이 오래니 사울은 점점 약해지고 다윗은 점점 강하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육성이 날로 약하여지고 우리의 영성이 날로 증가하는 것, 그것이 날로 날로 천국이 가까워지는 것이며 우리의 기쁨이며 보람이며 행복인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집중하고 있으면 우리의 영은 깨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환경에 집중하고 있으면 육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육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자기에게 집중하면 자아가 예민하고 강해집니다. 그래서 자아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집중하면 사람에 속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께 집중할 때 우리의 영은 깨어나며 하나님의 열매, 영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거룩한 사랑, 초월적인 평화, 넘치는 기쁨, 깊은 행복감이 충만하게 일어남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직 항상 주님께 집중하십시오. 외부의 일을 처리하고 있으면서도 항상 우리의 내면에 계신 영, 우리의 내면에 계신 주님의 영, 거룩하신 영의 의식을 집중하십시오. 우리가 이것에 익숙해질수록 우리는 날마다 놀라운 승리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승리의 비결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이십니다. 골로새서 1장 27절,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넉넉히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평안을 누리는 훈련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